자, 두 번째. 자, 이제 사랑에 대한 정의를 좀 해보고 싶어요. 자, 예수 믿지 않는 친구들은 사랑에 대해서 어떤 정의를 내릴까요? 아, 이건 손을 너무 많이 들 것 같아서 걱정인데. 자, 어떤 조의 친구가 한번 얘기해 볼래요? 사랑. 사랑을 뭐라고 얘기하죠? 아, 우리 친구들 아주 어렸을 때라 기억 못할지 모르는데 수십 년 전에 이런 씨에프가 있었어요. 사랑은 움직이는 거야. 이게 사랑에 대한 정의인가요? 자, 누가 손 들고 한번 얘기해봐요. 교회 다니지 않는 내 친구는 사랑이 이런 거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. 누가 얘기해볼래요? 어, 이 친구 한번 얘기해봐요. 아까도 주춤주춤하다가 전도사님한테 보너스 점수 주라고 얘기할 건데. <laughs> 한번 큰 소리로 얘기해봐요. 사랑이 뭐죠? 서로를 좋아하는 거. 자, 그런데 그럼 한 가지 더 질문할게요. 서로를 좋아하는데 서로를 좋아하는 게 사랑이면 한쪽에서의 사랑이 끝나면 그 사랑은 끝나는 건가요? 맞는 것 같죠? 어? 한 몇, 한 수십 년 전에 나왔던 씨에프도 사랑은 움직이는 거야 이랬으니까 그렇죠? 뭐 티비 드라마를 봐도 막 이렇게 조금 사랑이 지속되는 사람들 속에서 사랑이 틀어지고 이럴 때 막 복수극이 막 이런 거 나오는 거 보면 아마 세상 사람들은 사랑은 움직이는 거고 사랑은 서로 간에 주고받을 때만 가능한 거고 사랑에는 어, 내가 손해보지 않는 이익의 한계가 있을 때까지만 사랑의 관계가 형성되는 것을 사랑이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. 자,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삼 장에 그 제자들의 발을 씻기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사랑을 하되 내가 끝까지 너희를 사랑하겠다. 이런 말씀하셨어요. 세상 사람들의 사랑은 사랑은 움직이는 거야. 너가 나를 사랑해주지 않으면 어, 나도 다른 사람한테 가면 돼 라고 얘기하지만 성경이 가르치는 사람은 한 사람을 사랑하기로 작정한다면 끝까지 사랑하는 거예요. 그 몸된 본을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저기 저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기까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예수님을 죽기까지 하게 한 그 사람들을 하나님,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. 저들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저들은 알지 못합니다. 라고 말씀하셨던 거예요. 자, 전도사님이 이 사랑에 대한 곡을 이제 다음 곡으로 불러줄 건데, 어, 이 찬양을 쓸 때 시편 백이십일 편 삼 절 사 절의 말씀이 전도사님 마음에 콱 와닿았어요. 아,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더라도 정말 하나님의 사랑은, 날 향한 사랑은 끝까지 가는 것이어서 그 하나님의 시선이 나를 향해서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 순간에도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아서 나를 끝까지 바라보고 계시구나. 아, 그래서 내가 안전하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. 자, 그 사랑이 이 찬양을 할 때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함께 나눔 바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남겨져도 난 두렵지 않네. 주님 늘 나와 동행하시네. 깊은 소음 속에 갇힌 순간에도 난 절망치 않네. 주님 날 보며 기억하시네. 사랑, 그 변함없는 사랑, 언제나 날 지키시는 사랑, 사랑, 그 다음 없는 사랑, 언제나 날 기다리시네. 짙은 소음 속에 갇힌 순간에도 난 절망치 않네. 주님 날 보며 기억하시네. 사랑, 그 변함없는 사랑, 언제나 날 감싸는 사랑, 그 다음 없는 사랑, 언제나 날 보호하시네. 우리 친구들 따라 부를 수 있으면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? 사랑. 사랑, 그 변함없는 사랑, 언제나 날 지키시는 사랑, 사랑, 그 다음 없는 사랑, 언제나 날 기다리시네. 사랑, 그 변함없는 사랑, 언제나 날 감싸는 사랑, 사랑, 그 다음 없는 사랑, 언제나 날 보호하시네. 사랑, 그 변함없는 사랑, 언제나 날 감싸는 사랑, 사랑, 그 다음 없는 사랑, 언제나 날 보호하시네. 이 전도사님이 말씀을 근거해서 받은 이 소망과 사랑은 전도사님 것이기도 하지만 우리 친구들에게 약속된 것이기도 해요. 믿나요? 아멘하는 친구들에게 그 사랑과 소망이 임할 줄 믿습니다. 믿습니까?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믿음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해요. 자, 우리 믿음에 대한 얘기는 말씀을 통해서 좀 나눠볼 건데, 자, 우리 친구들 어, 신약 성경 중에 요한복음이라는 책을 좀 말씀으로 나누려고 해요. 요한복음을 한번 펴주세요.